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카카오페이를 보도록 하고요. 자, 현재 날짜와 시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팔월 달도 어, 고생 많으셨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들 드릴 말씀이 좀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제가 비행기를 타고 휴가를 가요. 그래서 어, 구월 이일 날 이날 오후 새벽에 한국에 도착을 하는데, 그래서 이, 이 구월 이일은 영상 업로드가 가능해요. 하지만 구월 일일은 제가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지만 영상 촬영이 좀 쉽지 않다라는 점, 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예, 영상을 촬영 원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예, 그게 안 되면은 구월 이일에, 예, 촬영해서 업로드 하도록 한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하고 구월 하루 뭐 영상 못 찍는다고 해서 뭐, 뭐 제가 크게 일이 생길 거라 보지도 않고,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더더욱이나, 예, 믿고 있다. 음, 구월 일일 하루 못 찍는다고 무슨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은 안 하고, 악재도 나올 게 이제 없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시나리오 있죠. 예, 관점 그대로 가면 된다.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중요하니까 오늘도 이제 다뤄볼 내용들이 많은데, 어, 자, 일단은 이 카카오페이가 지금 이제 공매도 물량들이 너무나도 많이 쌓였다라고 하는 이제 종토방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용들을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공매도 물량들이, 어, 지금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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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어떻게 더 떨어지냐, 뭐 이런 거 이제 의견이 갈리죠. 그에 따라서 저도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카카오페이 관련해 가지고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바로 이제 요런 게 있었어요. 요런 거, 그 다음에 지금 또 중요한 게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이겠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 이제 계속 하루가 멀다 하고, 예, 기사들이, 이슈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오늘도 영상 좀 중요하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은 최근 영상을 한번 복기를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 검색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카카오페이 영상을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거 삼, 사분기 두 배 오른다 월가에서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아직도 유튜브 영상에서 이걸 다룬 게 없더라고요. 아이알 자료 제가 소통방에다가도 올려드리면서 여기다가 요거 여기 좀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일단 다 풀어드린 영상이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꺼야겠다. 네, 이 영상이기 때문에 이거 보시면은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 안에 아이알 자료에 있던 내용을 가지고 제가 한 차례 좀 언급을 하긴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제 영상도 중요한, 중요한데, 자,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라. 서클이 실제로 한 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다섯 가지 실사용 사례라고 써놨잖아요. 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뭐야? 이게 앞으로는 좀 의무적으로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꼭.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쇼츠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 이제 비트코인의 역사에 대해서 막 찍다가 스테이블 코인을 올려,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들 앞으로 계속 좋아, 중요해질 건데 요거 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걸 보는데 아, 뭔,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도대체 디파이가 뭐야? 이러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업로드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 같이 봐주시면은 앞으로도 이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카카오페이 관련해서 음, 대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카카오페이 봤을 때 하락을 했습니다. 일 점 육육, 거래량은 오십사만 주. 어, 문제가 있는가? 저는 아무것도 없다 말씀드리고 있고, 어제도 말씀드리고 오늘도 똑같이 말씀드릴게요. 추가적인 하락 가능해요. 계속 말씀드렸죠. 자, 추가 하락 가능하다. 여기서도 무슨 말했죠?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 가, 가능하다. 뭐 육십일선을 타고 올라간다? 그것보다는 이게 더 가능성이 높다. 왜요? 지금 구간은 재매집을 해야 되는 구, 구간이니까. 자, 갔다가 투자 위험 딱지, 경고 종목, 재지정 여부까지 싹 다 딱지를 뗐습니다. 가격 관리가 있었고요. 그러면은 그거 끝나면은 바로 팡! 이게 사실은 여러분들 구조적으로 안 돼요. 구조적으로. 이게 안 돼요. 당연하다라는 거죠. 당연한 그림이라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차트라는 걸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자, 매수를 해. 올라가. 근데 매도를 해. 떨어져. 당연한 거죠. 근데 지금 얘네들 우리가 이제 어느 순간에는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참여하잖아요. 그러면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많이 벌어져야 되냐면은 더 많이 올려서 내가 이제 많이 올라가요, 종목이. 그러면은 그거 올라갈 때 내가 많이 뭘 해야 돼요? 먹어, 먹으려고 하는 거죠. 많이 물량을 돈 벌려고 최대한. 그죠? 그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 그림들은, 이 그림들은 누가 그리고, 그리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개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이 그림을 그리는 주체라고 하는 애들이 있다라는 거고, 얘네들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집단이든 뭐 상관이 없어요. 그냥 무언가 있다라는 거야. 그림을 그리는 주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걔네들이 어떻게 할까요? 많이 먹으려고 한다는 소리예요. 많이. 그럼 걔네들은 우리랑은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뭘 해야 돼요? 우리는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 천만 원을 충전해 놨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야, 너 좀 많이 한다? 그죠? 근데 이 사람들 뭐야? 몇십억, 몇백억이란 말이 단위가 달라버려요. 그러면은 그 돈을 싹 다 매수를 해버려. 가격이 움직일 수 있겠죠. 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하여튼 이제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샀어. 호가창이 파는 사람이 있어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호가창이, 매도 호가창이 이렇게 좀 약간 텅텅 비어 있어. 그러면 내가 지금요 오만 구천백 원에다가 매수를 걸어, 걸어놨어요. 근데 체결이 안 돼. 뭐 어떻게 될까요? 몇 날 며칠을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시장가로 긁어버려. 그럼 뭐예요? 쭈루루루. 난 여기다가 매수를, 이 가격에다가 매수를 많이 걸고 싶었는데, 천 주, 천만 주를 내가 만약에 천 주를 사고 싶었는데 갑자기 매수된 가격을 보니까 육만 원까지, 내 평단가가 육만 원까지 올라가 버리네. 얘네들은 이런, 이렇게 돼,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많이 먹으려면은 내려서 최대한 낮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쭉 모아, 다시 조금 더 모아, 분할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분할로. 분할로. 그러니까 우리가 갔다가 일 파, 이 파, 삼 파, 여기가 기간 조정이니 가격 조정이니, 야 이거 알고 보니까 매집이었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 말을 하는 게 재매집이다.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전 재매집이라 불러요. 비교적 낮은 가격대에서 투자 위험 경고 딱지를 받았을 때는 가격을 못 올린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쵸? 못 올려. 그러니까 관리를 해야 돼. 그럴 거면은 이럴 때 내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야지 이득이란 걸 취할 수 있을까? 비교적 많이 빼야겠죠. 필요 이상으로. 왜? 그래야지 생각보다 많은 개미들이 털리고 이렇게 재미없게 움직여야지만 관심이 떠나버리고, 그 다음에 나는 비교적 낮은, 내가 감당은 할 수 있지만 다시 올릴 수 있지만 비교적 낮은 가격대에서 물량을 다시 한 번 더 모아갈 수가 있잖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요런 구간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지만 삼 파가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삼 파가 추가 상승이 더 강하게, 그런 걸 우리가 이걸 건강한 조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아까 다시 돌아와서 말씀드린 게 이거는 구조적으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 드린 게 투자 위험 경고 이런 거 다 끝났으니까 바로 출발.
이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없다. 그러면은 떨어진 다음에 떨어진 게 여기가 이제 칠월 십칠일입니다. 뭐 오늘이 팔월 이십구일이에요. 한 달하고 한 반 정도, 보름 정도 지났다고 칠게요. 한 달 보름이면은 얘네가 매집이라고 하는 게 끝? 사실 그것도 아니고 올릴 명분도 없어. 지금 뭔가, 뭔가 명분도 없어. 그러니까 호재는 많이 나오긴 하지만 약간 타이밍 놓친 느낌? 아다리가 안 맞죠. 명분도 없어. 명분, 즉 재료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지만, 또 신선하고 핫해야지만 올라갈 때 개미들이 달라붙어서 호가창이 꽉꽉 차가지고 가격을 올리기도 쉽고, 또 그러다가 한번 이게 겁을 줘야지만 많이 또 털리고, 또 그렇게 가서 올라가서 재료가 유지가 되고 호가창이 꽉꽉 차야지만 내가 물량을 개미들한테 넘기는 설거지가 가능해진다란 말이죠. 이게 있어야 돼, 이게, 이게. 근데 지금은 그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 빠질 수 있다 말씀드렸고, 재매집이다. 그러니까 근데 결국은 뭐예요? 그렇다라는 말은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 지금 요 구간이 여기다가 요런, 요런 거 나올 수 있다란 말이죠. 그죠? 백이십일 선 이거 깼다가 가는 것보다는 딛지 않고 이렇게 가는 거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는데, 하여튼 지금 구간이 오히려 기회다. 기회로 보는 게 맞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근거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오늘도 설명을 전부 드릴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게 전 좋아 보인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대응을 역시나 이번에도 역시 소통방이나 뭐 문자나 영상을 통해서 함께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 안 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는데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대응을 하는, 소통하는 방법이 좀 따로 있습니다. 예, 여기 우측 상단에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번호에다가 저한테 페이라고 두 글자, 예, 저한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뭐 문자든 이제 영상은 아무래도 조금 늦게 업로드가 되잖아요. 근데 이런저런 저런 식으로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함께, 예, 설명을 드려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지만, 아, 이게 지금 문 선생이 말했던 그 상황이 맞나? 아, 이거 손절 아니야? 요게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그럴 때 소통방, 문자, 예, 이런 걸 참고하시는 거죠. 뭐 토모큐브든 펩트론이든, 뭐 토모큐브야 제가 인증을 어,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좀 이제 최대한 안 하고 그냥 펩트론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펩트론 검색 하셔가지고 엔터 누르신 다음에, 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펩트론도 이런 구간을 갑자기 팡! 여기 있었죠. 그리고 사실은 요, 여기였고 요때 요때가 되게 위기였다라는 건데 이때 어 하한가까지 가버렸네. 이거 어떻게 했어야 됐을까? 자, 유월 사일 날 그동안 매수를 못 하시던 분들 펩트론 분할로 일 차. 자, 이렇게 제가 대놓고 얘기를 했죠. 그죠? 만약에 이 텔레그램 방에서 이때 당시의 내용을 바꿨으면은 여기다가 수정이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수정. 제가 내 수정을 거의 안 해가지고 예시로 보여드릴 게 없는데 오늘 했나? 어, 하여튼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꾸면은 다 보이니까 그때 제가 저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날이죠. 유월 오일 날 그때도 이제 하한가 가고 아직도 공포, 예, 공포인 상황에서 그래서 유월 오일 매수 못하신 분들 육십일선 기준으로 예, 좋습니다. 이 차는 지켜보시죠. 이렇게 그죠? 얘기를 했고 유월 오일 날 그 다음에가 또 이제 유월 삼십일입니다. 췌장염 여기 펩트론 전혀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하여튼 이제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서 지금도 이제 수익을 많이 많이 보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도 이제 이때처럼 한다라고 하는 거고, 추후에 이제 우리 여러분들도 여기에 투표를 하시는 거예요. 펩트론 수익률 얼마입니까? 이런 거 토모큐브도 할 건데 하여튼 우리 카카오페이 주주분들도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갈 거예요. 문자는 이제 여기 등록되어 있는 분들 전체 발송으로 가니까 번호를 조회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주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고 스팸도 봐주시고, 근데 이제 나는 좀 평단가가 높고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페이 쓴 다음에 평단가가 얼마 얼마 원이다 라고 저한테 같이 남겨주시게 되면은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정리한 거 함께 갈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네이처셀 봐야겠죠? 갑자기 이런 거 가도 참고하시는 거예요. 예, 이게 좀 좋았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너무 놓치면 또 아까우니까 꼭 보시고, 네이처셀 만 육천칠백 원 삼월 십삼일 여기 자, 삼월 십삼일은 이때쯤이고 만 육천칠백 원은 여기 좀 더 위에서죠. 그래서 요 구간을 돌파 시에 매매하자 컨셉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 지표 아시죠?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지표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샀다가 팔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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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
예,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니까 꼭 확인을 자주 해서 이런 걸 챙겨가서 수익을 많이 봐주시고, 또 그래야지 제 채널 영상 많이 봐주시잖아요. 그래서 그래야지 저도 채널이 성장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자, 카카오페이 그러면은 제가 왜 이렇게, 어, 근거를 기반으로 결국은 갈 수밖에 없다, 정말 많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어제 말씀을 드린 이 스테이블 코인의 활용처 다섯 가지, 이것만 들어보시더라도 아, 이게 정말, 어, 농, 이게 범상치가 않구나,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게 범상치가 않구나. 그리고 구월 십육일 날 에프오엠씨 거의 뭐 금리 인하 기정사실화 됐죠. 아예 그냥 뭐 거의 확정됐다라고까지 보고 있는데, 그럼 금리 인하를 해. 그렇게 되면은 우리 신흥국의 신흥국 시장에 돈이 더 돕니다. 애초에 자, 이 자산들에 대한 다 호재기 때문에 유동성이 늘어나죠. 그럼 이제 일단 이 부분 체크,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하반기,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그때 디지털 자산법, 디지털 자산법 이 단계 통과 가능성 굉장히 높고, 금융위원회, 금융위에서 비은행 발행 인가 허용 가능성 굉장히 어마무시하게 높고, 저는 그게 당연하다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고 있죠. 그 이유 설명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십육 년도 상반기에 카카오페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시범 발행, 그리고 결제망 연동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도 하반기에 페이머니와 연계된 실질적인 스테이블 코인 결제, 유엑스 정착, 금융 서비스 확대, 예, 요거 그러면서 이제 우리 카카오페이가 하는 게 해외 진출 확장이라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마무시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미국이죠. 일단 시작이 미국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뭐 잘 될지 지켜봐야겠지만, 우리가, 어, 중요한 거는 다른 나라들, 가까운 나라들 말고, 말고라도 전부 어디든지 다 좋아요. 현재 이제 신흥국에, 개발도상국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한 결제, 송금, 이게 좀 많이 활성화되고 있거든요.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왜냐? 수수료가 안 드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은행에서 이제 나라에서 나라로 이렇게 보낼 때 중간에 거치는 은행이 굉장히 많은데, 이때 드는 게 뭐예요? 수수료. 그럼 지금 중앙은행만 발행을 하게 되면은 아무것도 이에 대해서 달라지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하러 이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냐?
그래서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죠. 그럴 수가 없다. 예, 그리고 지니어스 법안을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데, 예, 그걸 따라가는 입장에서 우리도 이제 은행만 이걸 발행한다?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게 안전장치가 있는 게 바로 준비금, 이게 발행 조건이죠. 발행 조건, 준비금, 준비금 안전자산을 얘기하고, 그거는 현금 플러스 채권을 얘기합니다. 채권도 국채를 얘기를 해요. 예, 일 달러 대 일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씨 디티 발행을 하려면은 요게 준비금으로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여튼 예, 그래서 안전장치는 있다, 조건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 자, 근데 얘네가 지금 어, 우리 카카오페이가 만나고 있는 게 미국이다. 시버트. 얘네가 이제 자회사를 통해서 등, 등, 어, 통해 증권거래, 투자 자문, 자산관리, 기업 주식 보상 이런 걸 통해서 뭐 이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지금 이제 일단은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우리나라도 당연히 다뤄야지만 이득이 됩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 같이 해줘야 된다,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만 우리는, 우리도 이걸 기회가 되는 거예요. 기회가. 하지만 당연히 원화 스테이블 코인 다루고 많이 팔고 또 원화 기반 시장을 다른 나라에도 생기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가능케 할 수 있는 나라, 이 기업이 일단 카카오, 카카오페이, 네이버 어, 이런 애들이 있다라는 거고요. 네, 이제 지금 카카오 움직임, 우리가 이제 카카오페이를 보고 있으니까, 예, 카카오가 지금 이제 일단은 시작 여기 이제 미국이긴 하지만 하여튼 이걸 토대로 해서 해외에 점점, 예, 이 원화 시장을 얘네가 늘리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흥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안에서 대장주 가장 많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면 좋겠는 우리 카카오페이 역시나 이에 따른 성장, 앞으로 이에 따른 이 주가 상승 그리고 매출 상승 이런 게 연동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요거 요거 예, 요걸로 설명을 드렸던 부분 중에서도 몇 가지가 있는 게, 일단 카카오페이가 스테이블 코인으로 관련해서 직접적인 간접적인 신호들이 좀 여러 가지가 여기 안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다가 하나가 다가 아니라 두 가지, 두 개, 두 개 올려드렸는데, 일단 지금 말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일단 이번 연도 이 분기 이제 카카오페이 금융 서비스 매출이 천삼억, 예, 이제 전체 매출 중에서 금융 서비스가 사십이 퍼센트, 비중이 사십이 퍼센트나 차지를 하거든요. 이거는 역대 최대입니다. 사상 최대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카카오페이의 비즈니스 축이 단순 결제에서, 그러니까 피지라고 하죠. 단순 결제에서 금융 플랫폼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은 이 금융 플랫폼의 결제 수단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고, 우리가 지금 카카오페이로, 카카오톡으로 해가지고 어, 내가 지금 뭐 더치페이를 하든 뭐 용돈을 보내주든 이체를 하든 되게 편하게 하고 쇼핑도 하고 택시도 부르고 대리운전도 부르고 하잖아요. 그게 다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우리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스테이블 코인으로 연동이 되는, 근데 조금 더 싸. 왜요? 수수료가 안 들어요. 어, 이런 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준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일단은 그 내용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차차 그냥 다 말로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페이너, 페이머니 서비스의 월 사용자가 이천만 명을 돌파, 돌파했다. 네, 이번에, 이번에 발표입니다. 그래서 자체 가상화폐 성격이 있는 페이머니, 이게 이제 사용자 기반으로 급증을 해서 삼천백만 명, 네, 사용자 이제 이천만 명 이상, 월 사용자는 이천만 명 이상이다 라는 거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페이머니는 실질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활용 모델의 전 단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카카오 생태계 내에서 유통 결제 수단으로 정착이 되고 있다. 자연스럽게 이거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연동이 가능한 부분이다 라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실사용처를 확보를 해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일단은 온라인도 좋지만 오프라인 결제망을 확대를 지금 이미 하고 있는 거죠. 확장을 하고 있었어, 애초에. 근데 이제 지금 더 하겠다라고 해외, 해외에 이제 방금 뉴스 기사가 올라온 거고, 예, 결, 이제 결제망 기반으로 확보가 돼야지만 스테이블 코인의 실사용 경제가 이제 가능하고, 이를 카-, 카카오페이가 선제적으로 구축, 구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그거를 하고 있는 중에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전방위적으로 상표권을 확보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증권, 보험, 플랫폼, 결제 확장을 지금, 예, 좀 많이 적극적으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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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상표권을 다소 출원을 해가지고 이제 광고, 데이터 기반을 통해서 이제 통신, 카드 중개를 이제 강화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결제, 송금, 투자, 보험, 아, 제가 좀 악필입니다, 여러분들. 광고, 포인트, 통신. 예, 근데 이걸 전체적으로 직접 보유를 하고 있어요, 이 카카오가.
근데 이게 전부 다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처가 될 수 있다입니다. 지금 이제 준비 단계, 준비 단계라는 거죠. 준비 단계. 하지만 준비를 생각보다 빠르게 준비를 했고 잘 되고 있고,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 생태계 다 잡혀, 잡혀가고 있는데 이번 연도 하반기가 벌써 시작이라는 거죠. 다른 나라들은 더 빠른 나라들도 있고, 어, 하여튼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벌써 구월이고, 그쵸? 구월이고 시간 정말 빨라요. 여기서 놀아줄 수 있는 그 시간은 길까? 그렇게 길까? 그렇게 길지 않다라는 거죠. 이 세력들은 저가 매수 기회를 안 주려고 하기 때문에, 예, 갑자기 팡 가버릴 수 있거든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이제 불안하신 분들은 말씀드린 게 가서 시도를 하지만 어디까지 찔러? 가 중요하고요. 눌리는 건 당연해요. 어디까지 찔렀어? 하지만 찌를 때의 거래량은 어땠어? 가 되게 중요해요. 이평선, 캔들의 모양 다 중요하겠지만 그 다음에 그 상황에 맞는데 눌림, 그렇다면은 어느 정도까지 눌리겠구나 라는 사이즈를 보고 잡고 그 다음에 갈 수 있겠죠. 예, 상황에 따른 대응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역시 소통방, 문자, 영상을 통해서 함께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까먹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저한테 이제 페이 그리고 평단가 남기셔가지고 수익 대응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네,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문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